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아멘. 예. 하나님이 이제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시고 바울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 통로 역할을 하게 되는데, 바울이 지금 이 장면이 여러분 어떤 장면인지는 다 기억이 나시죠? 예, 지금 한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바울이 지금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성전에 있다가 붙들려가서 매맞고 몰매맞고 천부장에 와가지고 이게 무슨 소란인지 확인하는 과정 가운데서 천부장한테 갔다가 천부장한테 내가 헬라 말을 아는데 내가 좀 해도 되겠냐고. 그러니까 어디가 헬라 말을 아느냐, 내가 안다고. 그러면서 내가 변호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그 사람들이 다 쫓아왔습니다. 그 영내로 쫓아와가지고는 지금 바울을 다 죽이라 죽이라 지금 이런 가운데 바울이 긴 연설을 했습니다. 그 연설의 이제 끝자락이 오늘 우리가 읽은 그 22장 그 11절에 이제 해당이 됩니다. 그 11절에 보면은 22장 21절에 보면 자기가 이전에는 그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는 그런 사람이 됐었는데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 변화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21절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바울에게 이방인에게로 보내신다는 계획을 가지고 그를 택하셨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요 말이 딱 끝나기가 무섭게 그 영내에 있던 그 유대인들이 다 들고 일어났습니다. 티끌을 날리고요, 자기 옷을 벗어던지고 막 격분해가지고 뭐라 그럽니까? 저런 자는 살려둘 자가 아니라 죽여야 된다. <laughs> 엄청나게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왜 그렇게 화가 납니까? 아니, 바울 자기가 뭐 이방인한테 가는 것도 아니고 바울이 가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바울한테 말씀하셔서 내가 그렇게 그런 사명이 있어서 나는 이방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다. 내가 받은 사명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 그들이 그렇게 격분을 합니까?
그런 하나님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유대인의 하나님이시지 어떻게 이방인의 하나님이 되느냐. 안 된다는 겁니다. 바울이 자기가 나를 하나님이 이방인에게 보내신다. 나는 그래서 그 이방 지역, 헬라 지역을 다 돌고 돌아가지고 이렇게 돌아서 여러분한테 왔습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그 일을 시키셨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이 듣기에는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할례도 안 했고 모세의 율법도 모르고 뭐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그런 사람들한테 하나님이 되시느냐. 이건 신성 모독인 거예요, 완전히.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거죠. 그러니까 격분한 겁니다. 죽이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바울이 전혀 의도했던 것하고는 또 다르게 돌아갑니다. 자기가 내가 하나님 만난 이야기 이를 하면은 이 유대인들이 듣고서 하나님 앞에 아, 야, 하나님이 새 일을 시작하셨구나. 하나님이 뭔가 다른 일을 계획하고 계시구나. 좀 깨달을 줄 알았는데 전혀 다른 반응을 이제 보이게 됩니다. 바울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계획하셨어요. 그게 뭐냐면 이방인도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린다는 겁니다. 근데 이 일은요, 갑자기 이루어진 일이 아니라 이젠 때가 되었다는 겁니다. 때가 되어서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열방에 계신, 열방에 있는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 되시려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계셨다는 겁니다. 우리 창세기 12장 말씀 여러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을 부를 때 하나님이 뭐라고 부르셨습니까? 너로 인해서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얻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 한번 자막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12장 말씀 있으면 한번 보여주십시오. 우리 이사야 말씀 먼저 읽을까요? 이사야 말씀. 이사야 66장 18절에도 있습니다. 빨간 부분만 한번 읽어보십시오. 때가 이르면 뭇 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누구예요? 뭇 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 이방인들이잖아요. 이방인들. 근데 그들이 와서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 그랬습니다. 19절에도 한번 보여주십시오. 빨간 부분만 읽겠습니다. 나의 명성을 듣지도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뭇나라에 전파하리라. 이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 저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이 복음을 듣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사야가 이미 말했습니다. 창세기 말씀도 한번 보여주십시오. 창세기 12장 말씀. 거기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미 아브라함을 택하실 때부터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족속이 다 복을 얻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복을 얻게 된다고 이미 그때부터 이야기했고 이사야 때도 이야기했고 이제는 진짜 그 일이 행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갑자기 일어난 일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계획이 있었다는 겁니다. 너는 다 계획이 있었구나. 우리 기생충에 보면 그런 대사가 나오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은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유대인들이 바울의 말을 듣고서 막 격분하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몰라서 그런 거예요. 알아도 받아들이질 못해서 그런 거예요. 편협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온전하게 그 말씀을 아, 이건 이방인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다르게 해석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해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는 바울이 자기가 이방인에게로 보냄을 받았다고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3장 29절 말씀 한번 보여주실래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도 되는 겁니다. 우리 모세 율법 안 지켜요. 우리 할례 안 합니다. 그러나 우리 여전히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백성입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말씀을 우리에게 지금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그 말을 했을 때 그 듣고 있는 자들은 하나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오히려 화를 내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 만사가 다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바울이 지금 열심으로 지금 그 앞에서 회중들한테, 군중들한테 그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내가 만난 하나님, 다메섹에서 만난 예수님, 내가 받은 사명, 그걸 다 얘기하지만 그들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제 위험에 처하게 되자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이제 데려가게 됩니다. 근데 천부장은 이게 지금 무슨 소동인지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군중한테 이야기할 때는 무슨 말로 했냐면 히브리 말로 했거든요.
이 천부장은 히브리 말을 모르잖아요. 그 천부장은 지금 무슨 일 때문에 저렇게 군중들이 막 격분해가지고 화를 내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바울을 영내로 데려다 놓고 이제 신문하려고 결박을 합니다. 근데 결박하고 나서 채찍질을 하려고 하니까 야, 가서 채찍질해 시키고 자기는 딴 데 갔겠죠. 그 백부장이 가서 채찍질 하려고 합니다. 그 결박하는데 바울이 하는 말이 너희가 로마 시민을 죄도 정하지 않고 이렇게 할 수 있느냐. 백부장이 깜짝 놀랐습니다. 너 로마 시민이냐? 나 로마 시민이다. 그 천부장한테 가서 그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거 로마 시민입니다. 그러니까 천부장이 보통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야, 그럼 다시 데려와 봐. 뭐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안 그랬어요. 어떻게 했습니까? 말씀해 보면은 천부장이 27절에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마음이 다급해졌는지 자기가 뛰어갑니다. 27절에 보십시오. 천부장이 이제 바울한테 가서 물어보는 거죠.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말해봐라. 그렇다. 내가 로마 시민이다. 나는 돈을 많이 들여가지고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하는 말이 나는 나면서부터라. 여러분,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인 거랑 돈 주고 산 거랑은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천부장의 부모님은 로마 시민이에요? 아니에요? 천부장의 부모님은 로마 시민 아니에요. 왜냐하면 로마 시민은 세습되거든요. 나면서부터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바울은 로마 시민 가문에서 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집안이 로마 시민인 거하고 내가 돈 주고 산 거는 다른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부러웠겠습니까? 얼마나 부러웠으면 돈 주고 사겠습니까? 근데 나중에 보면은 이 천부장이 편지를 쓰는데 자기 이름이 뭐냐면 글라우디오 루시오예요. 이 사람 이름이. 나중에 보면 읽다 보면 나옵니다. 근데 글라우디오 황제 때 이 황제가 국고가 비어가지고 로마 시민권을 비싼 값에다가 막 사람들한테 팔았다 그럽니다. 받을 만한 사람들한테 돈 주고 팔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글라우디오 루시오 이 천부장은 그 로마 시민권을 산 겁니다. 돈 주고. 돈 주고 살 때 얼마나 황송했는지 자기 이름에다가 글라우디오라는 로마 황제 이름을 갖다 붙였습니다. 나는 이제 로마 시민이다. 감격해가지고 글라우디오. 이 루시오라는 이름은 헬라 이름이에요. 로마 사람 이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기 집 가문은 자기는 원래 그냥 헬라 사람이에요. 그리스 사람인 거예요. 로마 시민권은 로마 본토 사람들이 가진 겁니다.
그런데 로마 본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건데 거기 안에 있는 노예들은 없겠죠. 시민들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로마가 점점 커집니다. 제국이 되어갑니다. 정복전쟁을 합니다. 그러면 정복한 땅의 귀족들한테 시민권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이 다 우리 사람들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시민권을 그 귀족들한테 줍니다. 그렇게 해서 주는 경우가 있고, 또 한 경우는 뭐냐면 아주 로마에 큰 공을 세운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줍니다. 쉽게 얘기하면 국가 유공자한테 로마 시민권을 부여합니다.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지금과처럼 이 글라우디오 루시오 천부장처럼 돈 주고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돈 주고 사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파는 사람이 부패해서 팔았든지, 국고가 비워가지고 돈 넣으려고 팔았든지 그런 경우입니다. 근데 여러분, 바울은 어떻게 로마 시민권자가 됐을까요? 나면서부터. 그 이야기는 다소가 바울의 고향이라는 거에서 알 수 있습니다. 다소는 조그마한 성읍이 아니고 큰 성읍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집안이 엄청난 무슨 부자여가지고 바울 윗대의 선조들이 로마 시민권을 받았든지 어떤 공을 세웠든지 어떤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글라우디오 루시오 천부장이 깜짝 놀라가지고, 야, 너는 나면서부터냐? 나는 큰 돈 주고 샀는데. 이거는 너무 부러운 거죠. 제가 미국에 사는 영주권 가지고 계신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 미국의 영주권 하나 얻으려고 교민들이 그렇게 고생을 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미국의 영주권 없는 사람의 소원은 뭡니까? 영주권 얻는 겁니다. 영주권 얻는 거. 영주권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 비자 때문에 비자 갱신하느라고 얼마나 고생하는지 모릅니다. 그거 갱신하다가 사기도 많이 당하고, 그 갱신 안 되면은 쫓겨나와야 되고. 그래서 거주할 수 있다고 하는 그 영주권이 그렇게 대단합니다. 그거 돈 주고 1억 주고 팔으라고 해도 팔 사람 없습니다. 미국 영주권 가진 사람 중에는. 근데 여러분, 로마 시민권이에요. 로마 시민권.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합니까? 바울은 그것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볼 거는 이겁니다. 바울이 로마 시민권 자랑하고 다닌 적 있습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꼭 필요할 때 한 번씩 얘기합니다. 나 로마 시민권자인데 네가 때려도 되냐? 여러분, 그렇게 한 번씩 얘기하지 로마 시민권을 자랑한 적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울은 로마 시민권보다 뭘 더 중요 여깁니까?
로마 시민권은요, 지금 로마 시민권 가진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 지구상에 없잖아요. 지금 세습해서 로마 시민권이 내려왔다 손 치면 시민권 가진 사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로마 시민권 지금 소용 있습니까? 로마 시민권 아무짝에도 쓸모 없습니다. 박물관에 갖다 놨습니다. 그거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로마가 망했는데요. 여러분, 로마 시민권이 아무리 대단해도 로마가 없어진 거예요. 근데 없어지지 않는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무슨 나라입니까? 그 천국입니다. 천국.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시민권을 가지려고 애쓸 게 아니라 진짜 가져야 될 시민권은 뭡니까? 그거는 천국 시민권이에요. 글라우디오가 루시오가 천부장이 돈 주고 억만금을 주고 그거를 재산 털어가지고 샀다고 하는데, 로마 시민권 그렇게 중요하지만 그거 아무 소용에도 없고, 진짜 중요한 거는 믿음으로 얻을 수 있는 천국 시민권인 겁니다. 여러분, 천국 시민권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 땅에 미국 시민권, 무슨 시민권, 무슨 시민권 다 가지고 있어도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죽으면 끝인데 유효기간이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어디 가서 비자 받으시면 그 비자는 항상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영주권은 유효기간이 없는 게 영주권이에요. 그런데요, 이 땅에 있는 모든 시민권은 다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그거 지나가면 땡인 겁니다. 아무리 돈 주고 샀어도 소용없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로마 시민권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게 무슨 소용이 있냐? 진짜 너희가 가져야 될 거는 천국 시민권, 하늘나라 시민권. 여러분, 우리는 그거 다 가진 줄 믿습니다. 바울이 뭐라 그럽니까? 나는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다 해로 여기고 나는 배설물로 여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엉뚱한 거에다가 힘을 쏟고 열정을 쏟고 에너지를 쏟을 게 아니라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오직 천국 시민권인 줄 믿습니다. 이제 백부장이, 천부장이 공회를 소집하게 됐습니다. 다 불러와라. 지금 제사장들하고 공회원들 불러와라. 천부장 자기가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회를 모아다 놓고 이제 바울을 거기 데려다 놓고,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지 너희가 한번 안에서 너희끼리 한번 해결해 봐라, 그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아나니아, 여기 나오는 대제사장 이름이 아나니아예요. 아나니아 대제사장인데, 아나니아 대제사장 앞에 이제 바울이 서게 됐습니다. 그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죠. 우리 23장 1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그러니까 아나니아 대제사장이, 야, 입을 쳐버려라. <laughs> 입을 쳐라.
여러분, 입을 맞으면 얼마나 기분 나쁘겠습니까? 예. 근데 입을 쳐라. 저놈의 입을 닫아버리게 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여러분, 이 지금 공회원들 앞에 서 있습니다. 바울이 뭐라 그랬습니까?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 앞에 섬겼노라. 하나도 주눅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걸 밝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나니아가 성전을 모독하고 모세의 율법을 모독한 네가 무슨 하나님의 사람이냐, 입을 쳐라. 근데 이 아나니아가요, 제가 주석책에 보니까 이 아나니아가 오히려 나중에 하나님한테 버려짐을 당하는 그런 사람이 되더라고요. 이 사람은 대제사장이지만 사실은 종교 장사꾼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부패했죠. 로마의 앞잡이가 됐죠. 나중에 열심 당원들한테 암살당해서 죽는다 그럽니다. 뭐 이런 사람이 대제사장입니까? 그런데도 바울이 그 앞에 이제 서 있는데 사람들이 너 대제사장 앞에서 어디 말 함부로 하냐? 그럽니다. 바울이 입을 치라는 소리 듣고 네가 사람의 죄를 정하지도 않고 때리려고 심판하려고 지금 그 자리에 앉아 있느냐? 이 회칠한 담아. 바울이 그렇게 대꾸해 버리니까 대제사장 앞에서 네가 함부로 그렇게 얘기하냐? 그러니까 바울이 하는 말이 얼른 고개를 숙이면서 아, 성경 말씀에 관리를 지도자를 함부로 대하지 그렇게 말하지 말라 그랬는데 내가 미안합니다. 바울이 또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만약에요, 여기서 이 대제사장한테 계속해서 대항하고 그 대제사장을 함부로 하고 거기서 적대했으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이 공회에서 바울은 살아나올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참 지혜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어떻게 하냐면, 아, 대제사장을 함부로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성경에 나도 그거 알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딱 하고 나도 그 말씀을 따릅니다. 아, 내가 미안합니다. 다 그렇게 합니다. 그러고 나서 잘 살펴보니까 반은 사두개인이고 반은 바리새인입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뭐냐면 사두개인은 부활을 안 믿어요. 바리새인은 영적인 걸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부활이 있다는 걸 믿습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바울이 하는 말이 그럽니다. 나는 바리새인이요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내가 지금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서서 신문을 당하는 이유는 딴 게 아니라 내가 부활 때문에 그런 겁니다. 부활 때문에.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사두개인 쪽은 바리새인은 어떻게 봅니까? 야, 이 바울 그래 마치 바리새인이지. 바리새인의 아들이지. 이 우리 바리새인의 정통한 사람이지. 그러면서 서로 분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울은 그거를 이용해서 서로 이제 분란이 일어나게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대제사장과 공회원들 앞에서 이제 구출을 당하게 됩니다. 바울이 진짜 말하고 싶은 건 뭘까요? 바울이 진짜 말하고 싶은 거는 부활하신 주님을 내가 봤다는 겁니다. 부활하신 주님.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 서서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모든 것은 내가 부활하신 주님을 봤기 때문에, 나는 그 부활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바울은 체험했습니다. 그러나 여기 있는 바리새인들은 머리로만 다 아는 거죠. 부활하신 주님을 봤습니까? 못 봤습니까? 그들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사두개인들과 논쟁하게 됩니다. 바울은 논쟁할 게 아닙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내가 봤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활을 논쟁거리로 삼지 않습니다. 우리는 부활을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믿고 내가 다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될 거라는 것을 전혀 의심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한테 부활에 대해서 얘기하면 다 어리석은 것이라, 그런 게 어디 있냐고, 그 부활 때문에 지금 이 살아가는 인생을 그렇게 바보처럼 사냐고, 교회에 가서 목매고 그렇게 가서 헌신하고 충성하고 지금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얼마나 많은데 왜 그렇게 바보처럼 사느냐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우리를 바라볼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하고 우리의 차이점은 뭡니까? 우리는 부활을 믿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사는 거는 유효기간 끝나면 끝나는 겁니다. 진짜 중요한 건 천국 시민권을 얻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얻어야 되는 것은 부활입니다. 그게 진짜지, 이 땅에서의 삶, 그것은 100년, 길으면 100년 조금 더 사는 거, 그리고 지나가는 것뿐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이 이제 이 천부장의 손에 이끌려 가지고 다시 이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에 우리 22장, 우리 23장 11절 같이 보겠습니다. 23장 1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주님이 지금까지 어디 계셨습니까? 어디 계셨습니까? 바울 곁에 계속 계셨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이 바울이 계속 매를 맞고 거기서 막 실려가서 영내로 끌려 들어가고 사람들 앞에서 막 고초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그런 가운데 있지만, 그러면 주님은 어디 계셨는가? 오늘 23장 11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 곁에 서서 주님이 계시더라는 겁니다. 멀리 계시지 않았습니다.
다 보고 계셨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네가 증언한 거 다 듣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네가 여기서 증언한 것과 똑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여러분, 주님은요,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계획이 있으신 거예요. 로마로도 너는 가게 될 것이다. 바울이 힘이 빠졌겠습니까? 힘을 얻었겠습니까? 아, 여기가 끝이 아니구나. 내가 여기서 죽을 게 아니구나. 내가 여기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고 지금 천부장 손에 지금 들어가 있잖아요. 저 밖에서는 나를 언제 죽이려고 사람들이 할지 모르잖아요. 근데 내가 여기서 죽을 게 아니구나. 나는 로마로도 가는구나. 바울은 그거를, 하나님의 계획을 또 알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로마라고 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로마라고 하는 곳은 황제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로마 황제에게 이 재판을 받겠다. 나는 로마로 가겠다. 그래서 뒤의 이야기는 다 이제 로마로 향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바울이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그러셨습니다. 담대해라, 담대해라. 용기를 내라. 여기서 굴하지 말아라. 이게 끝이 아니다. 가지고 있는 계획이 있다. 그래서 바울을 통해서 온 로마 전역이 결국엔 복음화가 되고, 그리고 유럽이 복음화되고, 나중엔 어떻게 됩니까? 전 세계가 다 복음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바울을 통해서 복음이 흘러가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도 똑같습니다. 저는 이 시대에 바울이 있다고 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한 사람 한 사람 그 복음의 전달 통로자가 다 작은 바울들 아닙니까? 대바울 사도가 그 시대에 있었다면 지금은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지금은 곳곳에 복음을 흘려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처럼 쓰임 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계획이 있으신 분입니다. 그 계획을 다 이루어드리는 우리 옥포중앙교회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계획에 맞게, 목적에 맞게, 부합하게 하나님 내 인생이 쓰임받게 해달라고, 하나님 나도 바울처럼 복음의 전달 통로 되게 해달라고, 너를 로마로까지 보내겠다고 주님이 옆에 서서 그렇게 그 밤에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도 복음이 흘러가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2024년 하나님 무슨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하나님, 구원사의 그 역사 속에 내가 조금이라도 다리가 되게 원합니다. 징검다리 되게 원합니다. 쓰임받게 원합니다. 우리 그렇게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고, 아프신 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이또아 권사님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옥포중앙교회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좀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내 믿음 신앙생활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